여러분, 보통 프로젝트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이미지가 뭐예요? 이 프로젝트는 어떤 일에 대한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내가 부단히 뭔가를 조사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열심히 해서 그 성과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 그게 프로젝트라고 우리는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좋은 학교들, 훈련 잘 시키는 학교들을 보면은 대개 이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이 프로젝트를 줘서 리서치를 하게 하고 거기에 스터디를 하게 해서 그 성과를 연구하는 과정을 훈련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큰아들 같은 경우도 벌써 얼마 전에 부엉이에 <laughs> 대해서 조사 프로젝트에서 뭐 발표 같은 거 하고, 그래서 제가 집에서 부엉이 뭐 사진을 해야 된다 그래서 print out을 해줬는데 잉크가 좀 이상해가지고 부엉이가 빨간색 부엉이가 나왔다는 유명한 이야기. 프로젝트가 그런 거예요. 뭔가 내가 추구하는 그 성과를 얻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많이 써야죠. 왜냐하면 거저 얻어지는 성과라는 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성과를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애를 써야 하는가. 우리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의 신앙생활. 물론 우리의 신앙생활을 프로젝트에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내 노력으로 이것을 이뤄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앙생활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부단히 믿음 안에서 수고하고 희생하고 애를 써야 될 요소들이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세요. 나는 참 포도나무고 내 아버지는 농부셔. 그런데 너희들이 가지인데 내게 붙어있지 않으면 너희들 아무 열매도 못 맺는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해야 할 프로젝트, 이걸 그렇게 대입을 한다면 너희들 나한테 붙어 있어야 그 좋은 프로젝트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나 없이는 할 수 없어. 자, 그럼 오늘 주님이 명령하시는 이 열매 맺기 프로젝트는 우리가 좀 더 체계적이고 헌신적이기만 하면 가능한 건가? 어떤 기계적인 공식을 여기다 딱 대입하면 그렇게 성과, 좋은 열매들이 맺혀지는 건가? 이걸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마지막 예배예요, 오늘. 마지막 설교입니다. 지난 한 해를 쭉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지한 묵상이 있으면 좋겠고요. 오늘 주님이 명령하시는 이 열매 맺는 거룩한 프로젝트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가 잘 수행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저희 아버지가요, 한국에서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경기도 이천 장호원이라는 데서 농촌 목회를 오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은퇴를 하셨어요. 여러분, 한국에 이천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쌀. 임금님표 쌀. 임금님이 예전 이제 뭐 고려시대나 조선시대나 막 이때 이천에서 좋은 쌀이 나니까 그거를 공수해서 먹었다. 그래서 임금님표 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쌀이 유명해요. 근데 또 저희 아버지 목회하셨던 데는 장호원이라고 해서 여기는요, 햇살의 복숭아가 유명해요. 햇살에. 햇살에가 무슨 뜻이냐면 풍성한 햇살을 받고 탐스럽게 영근 복숭아, 이걸 햇살에라고 합니다. 순 우리말인 것 같아요. 그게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가을 추수 때만 되면 성도들 중에 농사 짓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뭐 교회도 잘 못 나올 때도 많고 수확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막 전념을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해의 수확이 뭐 날씨의 좀 변동에 따라서 뭐 안 됐다 그러면은 얼굴이 울상이죠. 쉽지 않죠. 또 집집마다 복숭아 나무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에서 열매들이 맺혀지면 그걸 이제 잘 포장해가지고 파는 거거든요. 농협에다가 하던 어디다 하던 그걸 팔아요. 그 1년 농사가 어떻게 맺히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겠죠. 기분이 달라지겠죠. 결산을 맺는 거예요. 1년의 농사를. 그런데 어느 해는 태풍에 장마 이게 너무 심하게 오다 보니까 벼가 막 쓰러지고 그랬습니다. 또 복숭아가 나무에서 너무 일찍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뭐 잘 영글지 않거나 혹은 상처가 나니까 그건 상품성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이 그거를 교회에다가 다 가져다가 놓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것도 상품성 떨어진 건데 먹으면 진짜 달거든요. 그냥 황도 그 자체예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지난 1년 된 수확의 결과가 이렇게 됐으니 얼마나 실망하고 좌절했겠습니까? 그걸로 아이들 학교도 보내고 키우기도 하고 생활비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실망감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농사꾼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열심히 씨를 뿌리고 거기다가 모내고 경작을 잘 해도요, 날씨가 받쳐주질 않으면 이게 농사가 꽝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암만 수고하고 노력해도 날씨가 안 받쳐주면 끝이라고요. 마찬가지로 이 성경 고대 시대 때, 우리 구약 시대 때 보면 가나안, 고대 가나안, 그 사람들이 섬겼던 대표적인 이 농경신 이름 뭐죠? 풍요의 신이라고도 하는데요. 바알신 들어보셨잖아요. 바알신.
이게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 아닙니까? 실제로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바알이라는 남자 신을 만들고 아세라라고 하는 여자 신을 만들어서 부부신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온갖 자기들의 쾌락과 자기들의 욕심을 다 불어넣어서 그 신을 섬기며 우리 농사 잘 되게 해주세요. 그게 구약시대 때 가나안 사람들의 모습 아니었겠습니까? 그때부터 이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인간이 아무리 애를 쓰고 수고해도 하늘의 신이 이거를 주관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건 우리의 영역이 아니다 라는 걸 알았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날씨와 기후, 모든 환경, 형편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그걸 모르니까 점점 죄의 늪으로 빠져갔던 우리 성경의 역사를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이 농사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수확할 수 있는가, 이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은 이 얘기를 딱 들으면 바로 알았을 거예요. 왜? 당시에 농경사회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죠. 주님이 말씀하시는 어떻게 하면 열매 잘 맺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이 열매 맺기 프로젝트는요, 우리 수고와 노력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일단 그걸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저 너희들은 내 곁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많은 열매 맺는다. 이 말씀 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럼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누구에게 하고 계시는 걸까요? 너희들이라고 할 때 이 지금 실제적인 1차적인 너희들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예수 곁에 모여 있었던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제자라고 하면 뭐 하는 사람이라 그랬죠? 스승의 가르침을 배우고 스승의 그 삶을 모방해내는 사람, 그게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분의 삶을 모방해내는 사람, 그게 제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들었던 많은 사람들, 제자 되겠습니다라고 해서 모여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는 내가 참 포도나무고 아버지가 농부신데 내게 붙어있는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거 가지 쳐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하는 것은 누군가는 주님께 붙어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어떻게 한대요? 쳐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에서 이 가지의 역할이 뭔가요? 가지의 역할이 뭐예요? 이 나무의 뿌리로부터 오는 이 영양분을 잘 받아서 이게 전달받으면 결국 거기서 줄기가 나고 거기서 열매가 맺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중간다리 역할을 해야 되는 게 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그 가지가 줄기도 못 내고 열매도 못 맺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잘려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주님이 또 한 가지 뭐라고 말씀하시냐? 열매를 잘 맺는 가지들이 있는데 그 가지들은 어떻게 한답니까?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이렇게 손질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잘 쳐주신다는 거예요. 다듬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각자를 한번 평가해 보실래요? 나는 주님께 잘 붙어있는 가지인가? 그래서 열매를 맺는 가지인가? 아니면 붙어있는 것 같은데 열매 하나도 못 맺는 가지인가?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오늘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가요, 우리를 통해 많은 열매 맺기를 원하신답니다. 저와 여러분 통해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대요. 본문 5절을 우리 새번역으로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성경에 보면 여기저기 열매 맺어라 라는 명령이 참 많이 나와요. 성경에 보면. 뭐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하게 될 때 열매 맺어라 라고 하면 가장 큰 의미는 뭔가? 이 신약시대로 오면 열매 맺는 것은 복음의 열매 맺는 것. 전도해서 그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그런 열매들 많이 맺어라 라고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열매의 의미를 보면 우리 삶에 있어서 맺어야 되는 구체적인 열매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있어서. 대표적인 그 말씀 같이 보십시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유명한 성령의 열매, 9가지 열매에 대한 구절입니다. 이 열매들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우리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이건 은사가 아니에요. 은사는 하나님이 각양각색의 사람들에게 필요에 따라 교회의 유익을 위해 주시는 게 은사, 기프트고요. 카리스마고요. 지금 여기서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이에요. 이건 내가 맺을 수 있는 열매니까 노력해서 열어봐야지. 이거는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것 같아. 이게 아니고요. 모든 열매를 내가 맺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명령이에요. 이 같은 법을 금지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율법보다도 상위에 있는 것, 모든 율법의 내용을 포함한 것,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다. 그거 우리 맺어야 된다. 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열매의 개념을 오늘 본문과 대입을 해보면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여러분, 참포도나무라는 것은 짝퉁포도나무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진짜 포도나무가 있다면 가짜 포도나무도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 가짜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려고 할 적도 많단 말이에요. 그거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을 해야 돼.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잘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 참포도나무 뿌리에서부터 올라오는 영양분이 우리 가지를 통해서 잘 전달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공급을 받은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성품을 맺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 열매를 맺는 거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 예수님 닮아보겠다 애써 보신 적 있으세요? 내 힘으로? 왜 아니래? 있죠. 그래 본 적 있으시지 않아요? <laughs> 교회 사역하면서 내가 명색이 목사인데, 권사인데, 집사인데, 명색이 목자인데, 응? 이거 해야지. 사람들이 볼 때는 와 대단해. 근데 내 속에는 막 썩어 문드러가. 은혜가 막 없으니까 혼자 억지로 막 하는 척 해야 되고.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게 스스로 예수님 내가 닮아보겠다고 하나님 도움 없이 애를 쓸 때 어떻던가요? 이거야말로 진짜 혼자 하는 프로젝트 아닌가요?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2024년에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라고 하는 슬로건을 앞세워서 같이 달려왔습니다.
이미 우리가 이 삶에 있어서 열매를 맺으려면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면 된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이 열매 맺혀진다. 다 알고 있어요. 그럼 지난 1년 동안 여러분 각자에게 대답해 보세요. 지난 1년 동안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해서 내게 없었던 열매가 얼마만큼 맺혀지셨어요? 원래 있었던 거 말고, 내가 원래 좀 잘하는 열매 말고 없었던 주님의 성품이 내가 1년 가운데 얼마만큼 맺히셨습니까? 주님 앞에서 우리는 결산을 해야 될 때예요, 지금. 올 한 해를 돌아보며. 내 힘으로 도저히 사랑할 수 없었던 그 사람, 내가 사랑하기로 지난 1월에 결단을 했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어떤 마음이세요? 작년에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절제, 오래 참음, 내가 인내하는 거 이런 거 내가 진짜 주님 닮아가야 되겠다 애를 썼어요. 지금은 어떠신가요? 지난 1년 동안 몇 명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 전해보셨나요? 몇 명의 사람들에게? 혹시 내가 전한 그 복음에 몇 명이 아멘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나요? 자신을 평가해 보세요. 우리 중에는 분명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아무 열매도 맺혀진 게 없어서 지금 조금 창피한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만 좀 하세요. 좀 내년에 잘할 테니까 그만 좀 하세요. 혹시 이런 마음 갖고 있는 분 계세요? 그런데요, 여러분 절망할 필요 없어요. 좌절할 필요도 없고 창피할 필요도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이제 또 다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라는 이름으로 새해가 우리에게 다가와 있기 때문입니다. 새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또 다른 기회예요. 우리가 이 새해에는 열매를 맺어봐야 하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그 예수님께만 붙어있기만 하면 우리는 되는 거예요. 한 해를 결산하면서 아, 나는 진짜 아무런 열매가 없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따 우리 같이 주의 만찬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 제가 올해에는 내년에는 정말 더 많은 열매 맺겠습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질문 드릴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아 그래, 주님께 붙어 있는다는 거는 알겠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방법이 뭡니까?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요, 사실은 그 어디에도 이 열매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맺어야 된다라는 방법이 나온 건 없어요. 뭐 예를 들면 전도 몇 명을 해라, 복음을 몇 명에게 전해라, 그럼 열매 맺혀진다. 헌금을 얼마 해라, 열매 맺혀진다. 교회에서 무슨 봉사해라, 열매 맺혀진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혹시 과수원에 가본 적 있으세요? 과수원에? 가면은 밤에 과수원 가본 적 있어요 혹시? 가면은 거기서 막 끙끙끙 막 이런 소리 들리던가요? 과수원에? 들리던가요? 혹시 들으셨다면 병원을 가셔야 돼요. 잘못 들으신 거니까. 열매 맺겠다고 끙끙 대는 소리 안 나요. 자연스럽게 열매는 맺혀지는 거예요. 소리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이 열매 맺어보겠다고 끙끙거리면서 신음소리를 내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 영광 돌리겠다고 사역을 해요. 내가 이 교회 이렇게 섬겨보면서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겠다고 그 일을 봉사합니다. 이 일을 성공적으로 내가 좋은 성과 남겨보겠다고 애를 많이 써요. 그렇게 끙끙끙끙 대다가 번아웃. 도저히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사랑해보겠다. 다짐에 다짐을 하며 그 사람 내가 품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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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끙끙끙끙 대다가 지치고 실망하고, 아유 내가 그렇지, 아유 저게 그렇지. 혹시 그렇게 실망하진 않았나요? 우리가 자꾸 뭔가를 스스로 해보려고 끙끙끙끙 거리다가 주저앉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해서 그래요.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인 4절 5절 우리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크게 상반되는 두 개의 표현이 나와요. 거하다 혹은 붙어있다라는 표현하고 versus 떨어져 있다 혹은 떠나다 그리고 붙어있지 않다. 이게 두 개가 딱 상반되는 개념이거든요. 여기 보면 헬라어로 <clears throat> 거하다 혹은 붙어있다라는 뜻이 메노라고 하는 단어예요.
저기 보면 어디 어디에 머물다, abide in으로 영어는 받고 있습니다. 혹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계속 그 자리에 남아있는 to remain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메노라고 하는 저 헬라 단어예요. 내가 자꾸 그 열매 스스로 맺어보겠다고 끙끙거리는 게 아니고요. 그저 우리는 예수님 곁에만 붙어 있으면 돼요. 우리를 처음 만나주셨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걸 자꾸 기억해내야 돼요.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기 전에 내가 힘든 걸 경험할 때 그 예수의 십자가 앞으로 다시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 힘들면 힘든 대로 표시하세요. 괜히 은혜도 없는데 가식 떨지 말고 나의 믿음의 연약함을 인정하시고 다시 그 자리로 나아가시면 돼요. 주님께 붙어 있으면 돼요. 없는 거 긁어 짜지 마시고, 긁어 짠 안 좋은 거 나왔을 때 그거 받은 옆 사람들도 또 힘들어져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그저 예수님의 말씀 아래 머물러 있어야 된다. 반대로 5절 보세요. 여기 보면은 떠나다라는 표현이 있죠. 아까 머물다는 게 있다면은 여기는 떠나다라는 표현. 이 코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한 공간 안에서 분리된이란 뜻이에요. 분리된. Separately. 분리된 상태. 여러분, 포도나무에서 붙어있는 가지라면 무슨 열매를 맺어야 정상이죠? 포도나무 열매를 맺어야죠. 근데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인데 자꾸 찔레나무에 가시만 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야말로 잘라져 나가는 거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일단 가지가 나무로부터 잘려져 나가면 어때요? 죽어요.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예수님 안에 거한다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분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교제를 통해서 우리 관계가 깊어지잖아요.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요? 관계 깊어지면. 다들 연애해 보셨죠? 안 해봤는데요? 표정이 이런 것 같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싱글일 때는, 응? 혼자 싱글일 때, 애인 없을 때, 그때는요, 그렇게 돈이 아까워. 뭐 하는 게 아깝고. 1시간 가는 거리도 얼마나 멀게 느껴지고 힘든지요. 근데 애인이 딱 생기고 나면 돈이 아깝지가 않아, 일단. 그 사람한테 막 돈을 쓰고 싶고요. 아무렇지도 않고. 3시간, 4시간 데려다주고 바래다 돌아오는 우리 형제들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뭐가 너무 가기 싫고 힘들고 짜증나고 그러다가 애인 딱 생기면은 데려다주고 오는 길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뇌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그래. 이게 도파민이 도르니까 이게 다 행복해 보이는 거거든요. 아마 점점 정상으로 돌아가긴 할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맨날 행복해하지만 헤헤헤 다니고 <laughs> 사랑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죠. 우리 저기 정보 형제랑 우리 재미자매 결혼한 지 이제 6개월 됐다잖아요. 그런 과정 지나가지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와 제 아내는요, 상당히 닮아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생긴 거 말고 외모 말고. 물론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닌데 이제 결혼 14년 차를 맞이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뭘 좋아하는지를 잘 알죠. 그리고 뭘 싫어하는지를 알아요. 또 제가 맞춰준다라고 하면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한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에요. 제가 뭘 했을 때 제 아내가 기뻐하는 걸 보면 저도 그렇게 기뻐요. 장담하는데요, 아들만 셋 키우는 집에 우리 집처럼 깨끗한 집 보기 힘듭니다. 정돈된 집 보기 힘들어요. 제 아내가 그렇게 깔끔해져. 사람이 막 그냥 자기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 같아. 쉽지 않죠. 또 우리 교회 사택이 좀 커요? 근데 언제나 깔끔해요. 그만큼 자기의 그 성깔이라고 하면 안 되지. 열심히 <laughs> 집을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 막 그렇게 더러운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피곤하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정리 안 돼 있는 거는 뭐 크게 받아대지는 않거든요. 근데 아내는 좀 다른 거죠. 그런데 꼭 피곤한 상태에서 같이 들어왔는데 좀 이렇게 아내가 힘들다. 그럼 제가 옆에서 도와줘요. 저는 원래 하기는 싫지만 아내 기쁘라고 해줄 때가 있어요. 그럼 아내도 그걸 보고 막 되게 저를 기특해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둘이 닮아가는 거죠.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런 거예요. 서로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를 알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서로 조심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게 관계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나무와 가지는 그렇게 서로 주고받아야 되는 거예요. 자꾸 이 나무로부터 오는 영양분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그러면 나도 기쁘고, 주님이 싫어하시는 거면 나도 안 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 거예요. 주님의 도우심으로. 꼭 기억하세요. 열매 맺는 프로젝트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프로젝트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그 열매가 맺혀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5년 새해를 앞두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파하라 라고 하는 표어로 우리가 1년을 또다시 달려볼 텐데요. 사실 올해 표어였었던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 느낌이랑 비슷해요. 의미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저는 계속 3년 내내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자, 그거를 강조하는 건데 올해는 조금 더 공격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파하라예요. 돌파라. 어떤 삶의 문제든지 어떤 고민이든지 말씀으로 돌파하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면 여러분은 돌파하라. 유치하지만 한번 따라해 주세요. 자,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마음에 안 들어. 한 번 더. 꼭 이러죠, 사회자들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우리 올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파하십시다. 오늘 은혜 받고 이제 결단하셨어요. 그런데 사실 은혜 받고 결단했다고 삶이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매년 경험했잖아요. 근데 우리 이번만은 좀 달라보시자고요. 이번만은 자꾸 주님과 멀어지려고 할 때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다. 그래서 올해 정말 이 프로젝트 주님 안에서 많은 열매 맺으시자고요. 우리 내년 이맘때 분명히 이 시간 또 가질 거예요. 결산 또 할 거예요. 그때 주님, 제가 이번 1년 이런 열매 맺었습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